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2022년 지방직 공무원 시험 공고 언제 어디서 나오나? <laughs> 네, 한번 들어본 <laughs> 방송 같죠? 네, 21년도에도 했기 때문에 그렇죠. 매년 이맘때쯤 되면 국가직 시험 공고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지방직은 어디에 있는 거야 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어디서 찾아야 돼요가 아니에요. 어디에 있는 거야. 왜 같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언제 어디서 나오는지 모릅니다. 자, 어디서 나오냐? 그러면 지방직이니까 어딘가 무슨 사이버 국가고시 같은 게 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없어요. 접수하는 사이트는 있습니다. local.gosi.go.kr. 여기서 접수를 하니까 물론 여기에도 시험 공고가 나오긴 해요. 그러나 이제 각 지자체별로 본인들 홈페이지에다 올립니다. 예, 그게 팩트예요. <laughs> 물론 이제 같이 올리는 데도 있고 안 올리는 데가 있어서 그래요. 같이 올리면 좋은데 안 올리는 곳도 있다. 어떤 데는 또 로컬 고시 그 사이트에 먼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 어려운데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일단은 지자체 홈페이지에 나온다. 그 다음 교육청 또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교육청 관련된 사전 공고가 나오기도 했는데 교육청 사이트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찾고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다 하나하나 들어가서 어떤 경로를 따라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쉽지 않아요. 저도 그래서 이거 매번 할 때마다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 블로그 맨 위에 보시면 22년 공고 공무원 시험 공고 사이트 주소 해가지고 리스트를 쭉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지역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왜 그랬냐면 매번 들어가서 여러 경로를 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 자, 경기도청. 네, 경기도 먼저 해볼게요. 경기도청. 이렇게 경기도청을 먼저 찾는 거예요. 그럼 경기도청 들어가죠. 교육청 마찬가지로 경기도 교육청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 다음에 시험이라는 단어를 검색해요. 시험. 그럼 여기 시험 일정 하나 걸리죠. 이게 이제 모바일에서는 힘들어요. 어쨌든 시험 일정을 들어가면 여기인데 지금 보시면 21년 것밖에 없어요. 21년 것밖에 없어요. 이게 22년으로 바뀌면 아, 시험 공고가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를 한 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은 거예요. 자, 다른 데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자, 경기도 교육청 가볼게요. 그럼 경기도 교육청 이렇게 갑니다. 자, 교육청은 약간 변수는 있긴 해요. 근데 이 법칙을 다 알려드릴 필요는 없고 어떻게 들어가는지만 알려드리면 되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험, 자, 여기 있죠. 거짓말하는 게 아니죠, 제가. <laughs> 여기 있잖아요. 자, 여기를 해서 플러스. 예, 요즘 이 지자체 홈페이지 플러스가 유행이에요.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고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나오는 거고, 여기에는 이제 임용시험 사전 안내, 예, 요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쯤 된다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요렇게 해서 들어가고, 그래서 그거를 또 역시 네, 누르면 <laughs> 들어가게끔 해놨습니다. 어렵게 들어가지 마시라고 제가 다 링크를 걸어놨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지금 나와 있는 거 볼게요. 그러면 사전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일정 사전 공고. 자, 우리 지방직 교육청 뭐가 차이가 있는지 모르시죠? 네, 교육청은 그러니까 지방직 우리가 얘기하는 그냥 지방 뭐 인천광역시 지자체 시험은 대부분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이제 교육청, 반대로 교육청 이런 건 뭐예요? 교육행정. 근데 교육행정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직렬도 선발합니다. 모르셨던 분도 있죠. 그래서 지자체랑 교육청 시험은 별개인데 따로따로 공고가 나오고 따로따로 접수해요. 그런데 시험은 같은 날 거의 같은 문제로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과목이 같으면 같은 문제인 거예요. 국어 그러면 같은 문제인 거예요. 왜? 교육청이 인사혁신처에 위탁을 했어요. 근데 지자체도 인사혁신처에 위탁을 했어요. 시험 문제를 각 지자체에서 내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직렬은 다 인사혁신처에서 냅니다. 이건 알고 계셨죠? 예, 그래서 지방직 전체가 다 문제 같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거기 전체에 교육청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국어면 같은 국어예요. 시험 문제 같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과목은 교육행정은 이제 교육학 개론이라는 과목이 있죠. 이 과목은 다른 직렬에 없잖아. 지자체는 없단 말이야. 교육청 시험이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에만 나오는 문제. 근데 이것도 역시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일반 행정 같으면 행정학 개론이 있잖아요. 행정학 개론 지자체 전체 다 보잖아요. 이것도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체 출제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거는 시험 공고에 보시면 표시를 해놓습니다. 자체 출제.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일반적인 직렬 건 아니고요. 보건직에 국어영어 한국사 빼고 나머지 과목 이런 거는 그 지역 자체 출제예요. 운전직 같은 경우, 조리직 이런 건 다 자체 출제입니다. 자, 지방직의 이제 시험 공고는 보통 1월 말에서부터 2월 달에 아무런 날짜 예고 없이 나옵니다. 예, 이게 이제 정답이에요. 그리고 교육청은 3월에 보통 시험 공고가 나와요. 그래서 3월에 나온다는 거를 여기 경기도 교육청에 보시면 여기 어떻게 알겠어요? 저는 물론 매년 하는 걸 아는데 매년 이때 나오니까 저는 아는데 여기 이렇게 사전 공개가 나옵니다. 사전 일정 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개가 나와 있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어떻게 알았어요? 시험 공고 3월. <laughs> 놀랍죠? 원서 접수 4월. 자, 그러면 정리해보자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국가직 시험 공고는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어디서? 사이버 국가고시에서. 아직도 모르시고 국가직 몇 명 뽑아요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사이버 국가고시란 사이트가 있어요. 인터넷 사이버 국가고시. 그리고 모르겠다. 고시.kr. 네, 너무 쉽죠. 외우기가. 고시.kr. 들어가 보면 여기 메뉴에 있죠. 메뉴에. 여기. 아, 이게 시험 공고예요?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 그래가 아니라 그래요. 이게 시험 공고예요. 이게 시험 공고. 이거 누르면 이제 몇 명 뽑겠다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눌러보면 또 여기 놀래죠. 또 왜 놀래요? 딱 들어가 보면 이게 뭐야? 예, 잘못 눌렀어요. 세 번째 걸 눌러야 돼요. 왜 저걸 넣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잘못 누른 거 아닌데 거기도 있긴 있는데 딱 눌렀더니 5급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깜짝 놀라죠. 왜 5급? 근데 여기 잘 보세요. 5급, 7급, 9급. 아, 그럼 5급 다음에 7급이 나오고 9급이 나오겠구나. 그래서 뒤로 빼면 네, 요 뒤에 나온단 말이죠. 근데 그걸 모르는 게 아니라 아유 모르겠다. 물어보지 뭐 하고서 물어보신단 말이죠. 그럼 사람들이 다 웃죠. 아니 시험 공고에 나온 걸 왜 물어보지?
인원수 같은 거를 여기 다 있단 말이죠. 자, 이제 똑똑해지신 거예요. 다음. <laughs> 네, 다음. 그다음 이제 지방직 시험 공고는 1월 중순부터 2월이다. 요것도 물론 사전 공고는 돼 있어요. 사전 공고는 돼 있는데 뭐 이걸 지금 열어볼 필요는 없겠죠. 예전에 열어봤는데. 자, 그리고 교육청은 방금 봤죠. 2월 말은, 예, 2월 말에서 3월 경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빨리 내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도. 예, 반칙을 약간 쓰는 거죠. 근데 물론 3월 달에 주로 나와요. 그래서 지방직 시험 공고 나온 다음에 교육청 시험 공고가 뒤에 나오기 때문에 물론 접수는 지방직은 3월에 해요. 예, 지방직은 3월에 해요. 자, 국가직은 2월에 해요. 지방직은 3월에 해요. 교육청은 4월에 해요. 뭐가? 원서 접수가. 자, 원서 접수 일정을 그래서 네, 일단은 돼 있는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돼 있는 거부터. 발표된 거. 시험 날짜는 또 제 거. 자, 시험 날짜만 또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예, 시험 공고 사이트 밑에 공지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에요. 두 번째 걸 보시면 이렇게 날짜를 싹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알고 싶어 하는 건 요 경찰부터겠죠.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자, 간호 8급 지방직이거든요. 지방직. 교육청 말고, 예, 간호 8급이 4월 30일로 변경됐어요. 서울시와 세종시를 제외하고 나머지, 예, 세종은 세종특별자치시, 네, 두 군데 제외하고 나머지 전 지역은 네, 간호 8급을 4월 30일 날 본다. 이미 발표해서 알려드렸고, 나머지 지방직 9급은 네, 6월 18일 날 보죠. 교육청 포함 같은 날 봐요. 교육청 아까 시험 문제도 같고 날짜도 같고, 아, 시험 문제 같은데 당연히 날짜 같겠죠. 어떤 분들은 시험 문제 같은데 다른 날에 보냐고 물어봐요. 아니, 시험 문제 같은데 다른 날에 보면 다 100점 맞고 다 합격하죠. 말도 안 되죠. 아니, 생각을 좀 해보면 되는 건데 생각이 안 되나 모르겠어요. 넘어갔어요. 자, 이제 원서 접수 예정일은 시험 공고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정리해 놓은 것 뿐이에요. 자, 국가직은 2월 10일부터 12일. 네, 그 다음에 간호 8급. 간호 8급은 2월 21일부터 25일. 이거 간호 8급만 그래요. 또 뭐 보건직은요 없다니까 간호 8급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방직 9급이 3월 21일부터 25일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알았어요? 사전 공고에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 조금 변동 있을 수도 있어요. 조금 변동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서울시가 3월 22일부터 25일이거든요. 같은 날 접수를 하는데 하루가 늦어요, 서울시가. 근데 조금 이해는 되는 게, 요거는 지방직은 기존에 있던 사이트예요. 이 로컬고시라는 데가, 로컬고시. 여기서 접수하는데 원래부터 하던 데예요, 여기는. 근데 서울시는 요번에 원래는 자기 사이트에서 했어요. 따로 그냥. 근데 올해부터는 로컬고시에서 한다고 공지가 돼 있어. 또 어떻게 알겠어요? 공지했기 때문에 알죠. 자, 그래서 또 서울시 거 보러 갑니다. 자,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가 뭐 찍고 카더라, 뭐. <laughs> 여기 위에 써 있잖아, 이렇게. 여기.
아니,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 안 믿어요. 아, 믿지 마 그럼. 네, 여기 와서 맨날 저 로그인 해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안 믿는 분들은 뭘 해도 안 믿어요. 그래서 제가 제목도 근거 있는 공무원 시험 정보라고 했는데도 안 믿어요. 다 근거가 있으니까 써놓은 거라면 제가 어떻게 뭐 천재도 아니고 이걸 다 만들어내 머릿속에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믿으시면 됩니다. <laughs> 다만 제가 어느 날 오타자를 또 낸 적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반드시 시험 공고에서 확인해라. 한 번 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죠. 지금 여기. 네, 보여드렸기 때문에 localgosi.go.kr에서 한다. 요거. 네. 여기 있죠. 3월 20일부터 25일 화해. 여기 써있잖아. 여기 써있잖아. 3월 20일부터 3월 25일에. 네, 여러분들이 취합하지 못하는 거를 제가 취합해서 넣어놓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믿으면 됩니다. <laughs> 믿으세요. 그리고 어디 카더라 통신들 있잖아요. 카더라 통신을 처음에 뭐 믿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그게 진실인 양 이제 퍼뜨리지 말란 말이에요. 본인만 그냥 알고 있든가. 자꾸 퍼뜨리니까 자꾸 거짓말들이 퍼져나가요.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가 퍼져나가기 시작하니까 그게 진실인 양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답을 해도 안 믿습니다. 안 믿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뭐 본인 손해겠죠. 근데 그렇게 해서 본인 인생을 망치는 결과가 됩니다. 자, 카더라 조심하시고 이런 공식 사이트 들어가셔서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 물론 이게 제 거 널 어떻게 믿어 이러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이런 사이트들 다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링크도 걸어드리고 여기에 있어요 보세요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근거가 있게, 예, 팩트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나왔잖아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시험공고 3월에 나온다고 써있잖아요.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